실제로 학교폭력 행위에 대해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학폭위에서 어떤 방식으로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 결정을 정할까요? 통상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학폭위는 약 열 명 정도의 위원으로 구성되는 소위원회를 만들어서 학폭위 사안을 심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폭위 위원들이 조치 결정에 대한 의견을 내고 결국 그 의견들을 취합해서 의견이 합치되거나 아니면 의견이 분분할 때에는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 특정한 조치 결정을 정하게 되는데, 학교폭력 사안마다 평균적으로 학교폭력 사안마다 그 조치 결정의 경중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나 일관성이 없게 되면 그 결정에 대한 신뢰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사 판결의 예를 생각해 보면 쉬운데요. 옛날에는 어느 지역 법원이냐, 또 같은 법원 내에서도 어떤 판사에게 재판을 받느냐에 따라서 비슷한 범죄인데도 그 형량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어떤 지역에 어떤 판사에게 재판을 받는 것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런 문제까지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초래한 가장 큰, 큰 원인 중에 하나였는데요. 그러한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 양형 기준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지금은 두꺼운 책자로 된 양형 기준이 아주 구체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비슷한 죄질의 범죄에 대해서는 그 처벌도 처벌 비슷하게 내려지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학교폭력 사안에 대해서도 학폭위 위원들이 임의대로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폭력 가해학생 조치별 적용 세부 기준이라는 말하자면 심사 기준표가 있어서 그 기준표에 따라서 대부분 조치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세부 기준은 자, 다섯 가지의 기본 판단 요소와 두 가지의 부가적 판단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폭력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 그리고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 그리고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간의 화해 정도, 이것이 다섯 가지 기본 판단 요소이고, 해당 조치로 인한 가해 학생의 선도 가능성, 그리고 피해 학생이 장애 학생인지 여부, 이 두 가지가 부가적 판단 요소입니다. 그래서 먼저 다섯 가지의 각 판단 요소별로 영 점부터 사 점까지의 점수를 부여한 후에 그 다섯 가지 요소에 대한 각 판정 점수를 합산한 점수를 기준으로 각 조치별로 규정되어 있는 점수 구간에 해당되는 조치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기본 판단 요소에 대한 합산 점수를 기준으로 각 구간별 조치 결정을 정한 후에 그 조치로 인한 가해 학생의 선도 가능성을 고려해서 경감 조치하는 것이 선도 가능성이 더 있겠다. 아니면 가중해서 조치하는 것이 선도 가능성이 높겠다. 또는 피해 학생이 장애 학생인 경우에는 가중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에 따라서 가중 감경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산 점수가 제일 호 서면사과의 경우에는 일에서 삼 점, 제삼 호 학교봉사의 경우에는 사에서 육 점, 제사 호 사회봉사의 경우에는 칠에서 구 점, 제육 호 출석정지의 경우에는 십에서 십이 점, 제칠 호 학급교체의 경우에는 십삼에서 십오 점, 제팔 호 전학과 제구 호 퇴학 조치는 십육에서 이십 점, 이렇게 구간 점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제이 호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와 제오 호 특별교육 이수 또는 심리치료는 왜 없냐? 이 두 가지는 독립된 처분으로 내려지기보다는 다른 일곱 가지 조치 결정과 병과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일 호부터 삼 호까지의 조치 결정은 학교생활기록부, 생기부 기재가 일 회, 일 회 유예되기 때문에 가해 학생의 경우 학교폭력 사안에 대해서 일 호부터 삼 호까지의 조치 결정을 받느냐 아니면 사 호 이하의 조치 결정을 받느냐는 생기부 기재 여부, 그리고 그에 따라 대학 입학 전형의 반영 여부 등에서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일 호가 일에서 삼 점, 삼 호가 사에서 육 점이고 사 호가 칠에서 구 점이니까 그러면 합산 점수를 육 점을 받느냐 칠 점을 받느냐는 일 점 이상의 큰 차이를 불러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경미한 학교폭력 사안의 경우에 학교폭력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이 일 점 내지 이 점에 해당된다고 하면 결국 그 세 가지 요소만으로 이미 삼 점에서 육 점의 합산 점수가 예상되고, 따라서 다른 두 가지 기본 요소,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나 화해 정도에서 일 점이라도 더 받으면 합산 점수가 칠 점이 돼서 제사 호 사회봉사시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한 정도의 언어폭력 같은 사안의 경우 사안이 경미하다 하더라도 피해 학생에게 진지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또 피해 회복 노력과 화해 노력을 해서 최대한 기본 판단 요소 중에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나 화해 정도에서의 판정 점수는 최대한 낮춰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건 발생 초기에 가해 학생과 학부모 측에서 피해 학생 및 학부모 쪽에 감정을 상하게 하는 언행을 함으로써 합의나 화해 가능성이 없어지면 그로 인한 불이익은 가해 학생이 바로 입게 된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